오늘 하루도 일 끝나고 집에 와서 휴대폰을 켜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또래들이 자산 인증을 하고 있고 누군가는 사업으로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그 화면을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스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내 인생은 제자리일까? 성공은 진짜 노력만의 문제일까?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성공은 전부 본인 책임이다. 죽을 만큼 노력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보상받는다. 정말 그 말이 전부일까요? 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어차피 다 금수저 세상이다. 운 없는 사람은 뭘 해도 안 된다. 그 말도 어딘가 그럴듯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극단 사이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불편하지만 중요한 주제, 성공에서 운과 실력의 비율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철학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연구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내 인생 전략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까지 현실적인 힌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뇌가 가진 아주 인간적인 버릇 하나부터 짚고 가야 합니다. 바로 내가 한 일은 생각보다 크게 느끼는 버릇입니다. 부부를 연구한 심리학 실험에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집안일 중에서 본인이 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라고 느끼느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예를 들어 나는 한 육십 퍼센트는 하는 것 같다고 말하고 아내는 나는 최소 칠십 퍼센트는 한다고 느낍니다. 둘의 답을 더하면 가볍게 백 퍼센트를 넘어가 버립니다. 재미있는 건 집안일처럼 힘든 일뿐 아니라 갈등이나 실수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누가 더 많이 싸움을 시작했는지도 서로가 더 높게 잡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우리는 하루 종일 내가 한 행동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지만 상대가 한 행동은 일부만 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설거지한 장면, 내가 야근한 기억, 내가 공부한 시간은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는데 상대가 고생한 장면은 대부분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착각이 만들어집니다. 내가 더 많이 했다, 내가 더 많이 참았다, 내가 더 많이 기여했다는 생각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자기중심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버릇이 집안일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성공과 실패를 바라볼 때도 같은 렌즈가 끼워집니다. 예를 들어 내가 승진을 하면 머릿속에는 밤새워 준비한 발표 자료, 불안한 마음으로 버틴 시간, 이런 것들이 바로 떠오릅니다. 반대로 동기가 승진하면 우리는 잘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맡았는지, 외부에서 어떤 기회가 왔는지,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 성공은 실력 덕분이라고 느끼고 남의 성공은 운이 좋았다고 축소해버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내 실패는 환경 탓으로 돌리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왜곡된 그림 위에 우리는 또 다른 오해를 얹습니다. 성공은 전부 노력 아니면 전부 운이라는 둘 중 하나만 골라야 하는 문제처럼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현실은 훨씬 복잡합니다. 우리가 태어난 나라와 시대, 부모의 소득 수준과 교육 수준, 이런 것들이 이미 출발선을 크게 갈라놓습니다.
세계 소득 데이터를 보면 사람들이 버는 돈의 차이 중 절반이 넘는 부분이 개인의 성격이 아니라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는지, 그 나라 안에서 어디에 속했는지로 설명됩니다. 쉽게 말해 같은 노력이라도 어떤 사람은 월급이 세 배 더 나오는 나라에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연 칠백삼십 달러도 벌기 힘든 나라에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이건 개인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는 요소입니다. 태어난 연도와 국경선, 부모의 통장 장호 같은 것들이 이미 인생의 초반 거대한 힘으로 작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노력이 의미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한 출발선이 완전히 같다는 전제는 현실과 거리가 멉니다. 이걸 인정하는 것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레벨의 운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규칙과 기준에서 나옵니다. 특히 나이와 날짜가 조용히 인생을 갈라놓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스포츠에서 발견되는 생일 효과입니다. 유소년 아이스하키 리그를 보면 상위 선수들의 생일이 특정 시기에 몰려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어린 선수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분기 출생자가 사 분기 출생자보다 상위 리그에 들어갈 확률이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같은 학년 안에서도 몇 개월 먼저 태어난 아이가 조금 더 크고 빠르기 때문입니다. 코치 눈에는 그 아이가 재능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받고 더 좋은 코치를 만나게 되고 더 수준 높은 경기 경험을 쌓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몇 년을 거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야구든 축구든 아이스하키든 프로 선수 명단을 보면 생일이 특정 구간에 심하게 몰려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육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보입니다. 입학 컷오프 바로 직전에 태어난 아이와 바로 직후에 태어난 아이는 실제 나이 차이는 크지 않은데도 성적과 진학률에서 꾸준한 차이가 나곤 합니다. 조금 더 성숙한 아이가 조금 더 칭찬받고 조금 더 높은 반에 배정되고 조금 더 리더 역할을 맡으면서 자신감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결국 선수나 학생 본인이 열심히 했으니까 결과가 나온 것 아니냐는 의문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물어보면 처음부터 조금 불리하게 태어난 아이가 같은 만큼 노력해도 같은 기회를 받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레벨의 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타이밍과 인연입니다. 어떤 사람을 언제 만나느냐, 어떤 기술을 언제 배웠느냐, 어떤 시장에 언제 들어갔느냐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주비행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 한 차수의 선발에서는 지원자가 일만 팔천 명이 넘었지만 실제로 뽑힌 사람은 열두 명 뿐이었습니다. 학력도 최고 수준이고 군 경력이나 박사학위, 비행시간까지 거의 완벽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 정도 경쟁률에서는 실력만으로 순위를 가르기 어렵습니다. 심사위원의 취향, 그 해의 우주계획 방향, 우연히 참여했던 프로젝트 하나, 면접 날의 컨디션 같은 것들이 최종 결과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줍니다. 경제학자들이 이런 상황을 모델링해보면 결과의 대부분은 실력 상위 몇 퍼센트 안에서 누가 운이 좀 더 따라줬는지에 따라 갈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조금 허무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국 운 없으면 끝 아니냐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극단으로 튀어버립니다. 어차피 운이라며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거나 반대로 운을 완전히 무시하고 본인 책임론에만 매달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구들을 쭉 살펴보면 성공은 항상 실력 곱하기 운의 결과에 가깝습니다. 둘 중 하나라도 영에 가깝다면 최종 점수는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모순돼 보이는 두 가지 생각을 동시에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는 당장 오늘을 사는 내게 나는 내 인생의 전적인 책임자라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가 있어야 지속적인 연습과 공부, 실험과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조금 거리를 두고 인생 전체를 보는 시점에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내 힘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꾸준히 떠올리는 것입니다. 이 두 생각은 서로 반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꽤 좋은 궁합입니다. 책임감은 행동력을 만들어주고 운에 대한 인식은 겸손과 공감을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 자신의 성공에 운이 있었음을 인정하도록 유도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타인에게 조금 더 관대하고 기부 의향도 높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전부 내 능력 덕분이라고 강하게 믿게 만들면 사회가 불공평하다는 신호를 잘 보지 못하게 되고 재분배 정책이나 복지에 덜 호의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우리는 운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내가 손댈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실력이 전부가 아니라면 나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전략은 운이 와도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기본기를 쌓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결정적인 기회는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갑자기 연락이 와서 프로젝트를 맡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거나 알고리즘이 어느 날 내 콘텐츠를 추천하기 시작하거나 그런 날이 찾아옵니다. 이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사실상 운이 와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준비가 되어 있다면 작은 기회라도 여러 번 누적될 수 있습니다. 운이 들어올 창문을 여는 것, 그게 바로 매일 조금씩 쌓는 실력입니다. 전문 지식일 수도 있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일 수도 있고 꾸준함 그 자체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운이 나를 찾을 확률을 억지로라도 높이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도하는 일이 아니라 시도 횟수를 늘리는 일에 가깝습니다. 어떤 감독이 데뷔작을 내기까지 팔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된 시절을 버티고 계속 시나리오를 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는 눈에 띄지 않았지만 그 팔 년 동안 쌓인 시행착오가 결국에 작품의 완성도를 끌어올렸고 어느 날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그냥 운 좋은 신인이 아니라 오랜 시간 다듬어진 창작자로 보이게 해줬습니다. 이런 사례는 예술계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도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 눈에는 갑자기 떠오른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 본인 입장에서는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글을 수백 개나 올렸고 클릭도 안 나오는 상품을 수십 개나 테스트해 본 뒤 비로소 통하는 패턴을 찾은 것일 수 있습니다. 운은 어느 정도 우리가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지만 노출 횟수를 늘리면 충돌 확률은 분명히 올라갑니다.
세 번째 전략은 내가 받은 운을 다른 사람의 기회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의외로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도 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 공개적으로 자주 이야기하고 그 운을 나눠주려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후배에게 추천서를 써주거나 기회를 나눠주는 리더는 본인이 올라갈 때 누군가 도와줬다는 기억을 잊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런 태도가 결국 본인 성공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운을 인정하는 사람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팀원 입장에서는 모든 공을 자기에게 돌리는 상사보다 운과 주변의 도움을 기꺼이 인정하는 리더에게 더 힘을 보태고 싶어집니다. 리더 심리 연구들을 보면 권력을 가진 사람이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느끼기 시작할수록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자원을 더 많이 자기 쪽으로 끌어오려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유명한 쿠키 실험에서도 팀장으로 임명된 사람이 마지막 남은 과자를 조용히 가져가는 비율이 다른 사람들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내가 운이 좋았다는 사실을 의식적으로 기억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비슷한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성공을 경험할수록 세상이 공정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 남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현실적인 정리를 세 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첫째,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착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하루 공부 시간을 정하고 영상 업로드 횟수를 정하는 식으로 시간과 행동은 내가 책임지고 조회수와 승진 같은 결과는 조금 내려놓는 태도입니다. 이렇게 해야 운이 안 따라줄 때도 버틸 체력이 생깁니다. 둘째, 내가 가진 운의 목록을 한번 적어보는 것입니다. 건강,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 배울 수 있는 언어와 교육 같은 것들입니다. 이 작업은 마음을 고마움으로 채워줄 뿐 아니라 내가 무엇을 활용할 수 있는지 자산 목록을 정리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단순한 통역 능력이 인생을 바꾸는 무기가 됩니다. 셋째, 성공과 실패를 이분법으로 보지 않는 훈련입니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도 잘 안 된 프로젝트를 전부 실패로 규정해버리면 운이 작용할 여지를 완전히 무시하는 셈입니다. 때로는 타이밍이 나빴을 뿐 아이디어 자체는 좋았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조금 쉬었다가 조건이 바뀌었을 때 다시 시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태도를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은 비현실적으로 보일 정도의 건강한 자기 확신을 가지고 버티는 힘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보면 초기에는 아무 근거도 없는데 이상하게 나는 될 거라는 막연한 확신이 있었다는 말을 의외로 자주 합니다. 이 확신이 현실을 바로 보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 때 최소한 나만큼은 나를 믿어주는 역할을 하겠다는 결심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운에 대한 믿음이 적절한 정도로 주어졌을 때 새로운 시도를 해볼 용기가 조금 더 올라가고 불확실한 선택에도 도전하게 만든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확신을 남 탓하는 데 쓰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을 한 번 더 해보는 쪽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뇌는 원래 내 기여를 과대평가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둘째, 성공과 실패에는 생각보다 많은 운이 조용히 개입해 있습니다. 태어난 나라와 시대, 규칙과 일정, 우연한 만남 같은 요소들입니다. 셋째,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기본기를 쌓고 시도 횟수를 늘리고 내가 받은 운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붙잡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나는 내 인생의 백 퍼센트 책임자라는 믿음과 조금 멀리서 인생을 바라보는 나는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분명 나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는 사실, 이 두 생각을 함께 가져갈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떠올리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에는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받았던 운에는 조금 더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삶이 뜻밖의 잘 풀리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는 조용히 이렇게 되물어 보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행운을 누구에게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하고요.